우리가 하체 리드를 하면서 팔꿈치를 이렇게 가져옵니다. 하체가 돌면서 팔이 갖고 오는 게 보이시죠? 임팩트를 할 때 어떻습니까? 로리 맥길로이 같은 경우는 안녕하십니까, 김창우프로입니다. 저희 유토피아 팀 영상으로 드라이브 정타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올렸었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드라이브 정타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드라이브는요, 요 클럽 페이스 가운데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클럽 페이스 안쪽에 맞으면요, 아무리 스윙 궤도가 잘 나와도 공이 오른쪽으로 휘는 슬라이스가 좀 나옵니다. 그리고 앞쪽에 맞으면요, 스윙 패스가 정확하더라도 공이 왼쪽으로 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맞으면 그립을 아무리 잘 잡으셔도 채가 요 안에서 돌거든요. 내가 아무리 그립을 세게 잡고 잘 잡고 있으셔도 요 앞쪽에 맞으면 그립이 돌아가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요 가운데에 맞아야지 최적의 거리와 정확한 방향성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드라이버 샷을 할 때 정타를 잘 맞추시려면 오른쪽 어깨, 오른쪽 골반 요 부분이 나오시면 굉장히 드라이브가 어려워집니다. 우측 편이 안 나오시고 칠 줄 아시면 드라이브 샷은 굉장히 쉬운 채가 될 겁니다. 오른쪽 편을 안 쓰고 치시려면요, 우선 어드레스가 먼저 잘 되셔야 됩니다. 채를 놓으시고 똑바로 섰을 때 여기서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오른손이 밑으로 내려가고 왼손이 위에 있는 느낌. 이렇게 이 상태 그대로 숙여서 셋업이 이렇게 이루어지셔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가고 이 상태 그대로 딱 잡으시면 끝납니다. 셋업이 약간 상체가 이렇게 틸트 돼 있죠. 오른쪽 편으로 이렇게 틸트. 우선 이런 셋업을 가져주셔야지 오른쪽 덮는 현상이 많이 없어집니다. 상향 타격을 하기가 굉장히 수월해집니다. 이렇게 어드레스를 딱 쓰시고, 그리고 우리가 백스윙을 하셨을 때 하체 리드를 하면서 팔이 이렇게 나오셔야 됩니다. 팔이 이 어깨가 덮는 게 아니라 이 오른 팔꿈치가 나옵니다. 팔꿈치가 어깨가 덮지 말고 어깨를 이렇게 덮으려고 하지 마시고 오른쪽 편은 안 씁니다. 오른쪽 편은 안 써야 됩니다. 팔만 나오고 다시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백스윙을 해서 오른손이 쟁반 받치듯이 채를 딱 잡고 있으실 겁니다. 이 힌지 각도라고 하거든요. 백스윙을 이렇게 쟁반 받치듯이 딱 잡으셨으면 하체 리드를 하실 때 팔꿈치만 들어옵니다. 어깨로 들어오시는 게 아니고 팔꿈치로, 팔꿈치 이렇게 항상 어깨가 안 덮이시게. 다시 어드레스 셋업을 해주시고 백스윙 올라갔을 때 하체 리드 할 때 어깨가 안 덮고 팔꿈치가 나오고, 이 다음에는요, 그냥 이 상태에서 오른 팔꿈치만 딱 펴주면 돼요. 이 팔꿈치를 펴셔야 됩니다. 대부분 이렇게 잘 갖고 오시고도 막 손목 갖고 때리려고 하시는데 항상 오른쪽 편을 안 쓰셔야 됩니다. 갖고 와서 오른 팔꿈치, 요 팔꿈치, 왼팔은 어차피 왼팔은 계속 뻗어 있는 거고요.
팔꿈치 앞쪽으로 넣어서 오른 팔꿈치만 딱 뻗어주시면 당연히 머리 안 나가시고, 여기에서 포인트가 되는 부분은요, 백스윙을 해서 오른손 쟁반 받치듯이 딱 꺾여 있죠. 하체가 돌면서 갖고 왔을 때까지는 손목은 힌지 각도 유지해서 손목은 풀리면 안 되고요. 이 상태에서는 오른쪽 어깨 말고 오른 팔꿈치를 펴야 됩니다. 요렇게 팔꿈치가 펴져야 돼요. 손목으로 때리는 것도 아니고 오른 팔꿈치가 펴지면 자동으로 샤프트는 던져질 겁니다. 이 부분 한번 펴서 한번 해보십시오. 드라이브 정타 맞추기가 굉장히 편해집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이런 느낌. 딱 뻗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오른쪽 편을 안 쓰셔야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제가 팁 영상에서도 알려드린 백스윙을 해서 임팩트 때 오른발은 땅에 붙어 계셔야 됩니다. 오른발은 여기까지 치고 갈 때까지는 발은 안 떼시고 최대한 반만 떼셔서 오른발 요 안쪽으로, 오른발 안쪽으로 떼고 딱 잡혀 있는 느낌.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로리 맥길로이의 스윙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하체 리드를 하면서 팔꿈치를 이렇게 가져옵니다. 하체가 돌면서 팔이 갖고 오는 게 보이시죠? 임팩트를 할 때 어떻습니까? 로리 맥길로이 같은 경우는 오른쪽 다리를 안 떼려고 오른쪽 무릎까지 펴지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임팩트 존에 와서 오른 팔꿈치를 피고 갈 때 오른쪽 발을 안 떼려고 오른쪽 무릎까지 펴지는 현상을 보이시죠? 딱 이까지겠죠? 팔로스루 동작까지 하고 그 다음부터는 돌고 오른발을 빨리 안 떼시면 정타날 확률이 굉장히 많이 좋아지실 겁니다. 만약에 오른발을 임팩트 때 빨리 돌아가면 이게 몸이 계속 일어서는 경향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이제 정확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아무래도 앞쪽에 많이 맞겠죠. 앞쪽에 많이 맞거나 이렇게 몸이 들리니까 본능적으로 떨구려고 채를 떨구다 보니까 뽕샷이 나거나, 맞는 순간까지는 발은 최대한 붙여두려고 노력을 해주시면 정타날 확률이 굉장히 많이 좋아집니다. 몸이 들리는 현상도 많이 없어지고. 지금까지 드라이브 정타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을 유의해서 연습해 보시면 굉장히 드라이브가 쉬워질 겁니다. 대부분 드라이브를 못 치시는 분들을 보면 오른쪽 편이 다 덤벼서 치는 현상 때문에 잘 못 치시는 분들을 많이 봐서 이 부분을 유의해서 해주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